와, 와, 우와, 와, 실제로 보니까 되게 크구나.
아 좋다. 어, 어, 공기가 바뀌는 것 같다.
그냥 200% 바로 지금 공기가 상승되고 있습니다. up되고 있어요. 네.
어.
어.
오,
자, 오늘 김성모 근성TV에서 진짜 스페셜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 김하나님하고 기안84님을 모셨는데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치어리더 김하나입니다.
어.
물기 박수.
우.
아, 부끄럽네요.
예, 에, 안녕하세요. 저는 어, 어, 전 만화가고 지금은 유튜버 겸 화가 기안84입니다. 예.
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대한민국 만화가 김성모 작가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몸풀기 한번 배우시고
네.
음.
댄스를 한번 배우는 그런 일정입니다. 두 분의 몸치를 오늘 이렇게 한번
제가 그럼 간단하게 기본기 먼저
네.
예,
해볼게요. 제가 어, 기본 중에 기본 박수를 알려드릴 건데 저희 치어리딩은 박수를 여기 딱 직선에서 펴서 위에서 칠 거예요.
예.
근데 골반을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
어. 오, 오른쪽에서 왼쪽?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이거 너무 너무 추하게 나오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한 단계 더 뛰면서 해야 돼요.
저 지금 나와도 되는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아,
아,
오른쪽, 왼쪽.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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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되게 잔망 잔망스럽다 이게 좀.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어, 어.
미치겠다, 씨.
네, 통통 튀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예, 예,
그러면 큐 해주시면 돼.
다시.
두개 틀게.
네. 자, 틀어주세요.
예.
노래 맞춰서 해볼게요.
예.
준비하시고.
어?
하나, 둘, 셋, 넷! 박수! 박수!
오,
박수!
와우.
박수! 박수!
오, 오우, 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어이. 아, 예, 예.
됐나요?
예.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예.
예.
괜찮으시면 다리 벌린, 상, 다리 벌린 상태에서 스텝을 해볼 건데 스텝을 들 때는 엉덩이까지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어우, 씨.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찰 건데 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응. 어. 야, 나 너무 추하게 나오지 않나, 이거? 씨.
예.
어, 근데 되게 잘하시는데요, 스텝?
예.
야, 너 재능 있다, 씨.
예? 아, 이거 뭐야 갑자기.
자, 그럼 한 번 더 뛰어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어.
진짜 잘하시는데요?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성모 형님도 칭찬해 주세요.
하시는데요?
자, 다시.
미치겠다 이거.
아 근데 진짜 처음 하시는 건데 잘 하시는데?
자, 벌리고, 네.
어우 씨.
벌리고, 하나, 벌리고, 둘, 벌리고, 셋, 벌리고, 넷.
어. 어. 하나, 둘.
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까 배웠던 박수랑 같이 해볼게요.
아.
이 박수랑 같이 한다고?
네.
가능해요 이게?
멀티태스킹. 아, 그럼요.
대장님 벌써 지치시면 안 돼요.
아.
어.
어, 약간 땀 나시는 것 같은데.
오, 형님 벌써 땀 나네.
이게 약간 다이어트 댄스도 되고.
좀 꺼라.
<laughs> 자, 그러면 벌려 있을 때 손 벌리고, 박수 칠 때 모으고, 벌려 있을 때 벌리고, 박수 칠 때 모으고.
어우. 아. 아.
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넷.
자, 이렇게 연결해서 뛰어볼게요. <laughs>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
맞아요.
아.
어, 어,
어, 되게 잘하시는데요, 생각보다?
와, 이거 힘들다 이거.
어, 힘드네.
되게 소화 다 됐을 것 같은데, 그쵸?
예, 좋네.
<laughs> 괜찮죠?
네.
아니 이게 이게 지금 몸 푸는 거라고?
그러면 아, 그럼요. 몸 풀, 몸 좀 풀리지 않았어요?
어. 아 예.
풀린 것 같죠?
어, 힘드네요.
아,
근육이 다 풀린 것 같은데.
끝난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저희가 오늘 되게 중독성 있는 일명 코카인 댄스라고 해서 마약 댄스를 배워볼
아. 마약 댄스.
마약 댄스.
거예요.
예.
되게 중독성 있다고 해서 마약 댄스라고 불리는 춤인데 그걸 한번 배워볼 건데
예를 들면 지금 이제 그 되게 유명하게 뜨신 분은 배우 허성태님이 추시는데
아, 맞아요.
예.
꿀렁꿀렁 느낌,
꿀렁 아 맞다 꿀렁꿀렁 어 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꿀렁.
리듬에 맡긴 느낌.
어
꿀렁꿀렁.
네.
그래서 오늘 진짜 이게 방송 사고 날까봐 안 했는데 허성태님은 거의 웃통 거의 벗으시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가면 시청자가 끊을 것 같아서 <laughs> 예.
배, 배 많이 나네.
어, 이 상태에서 그런 저 필 몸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춤. 예.
맞습니다.
내가 그래 검색
한번
예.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한번 이게
예. 원래 이 노래. 아 진짜
아, 내, 내려놨다. 좀 내려놔야 돼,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꿀렁꿀렁 느낌.
예.
아, 이게 묘하게 중독성이 있네.
어 있네.
네, 중독, 중독성 있는
어.
어.
느낌이라. 그럼 노래 한번 간단히 들으면서 제가 사실 이거는 개인의 필대로 쳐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어.
그래서 각자의 느낌을 살려서 한번 노래를 들어보면서 같이 움직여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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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각자의 느낌대로.
그러니까 한번 살짝 먼저 그러면
아,
아, 네네,
하나님이
한번 보여줘.
알겠습니다.
그래.
예, 시범을
보여줘봐.
네, 알겠습니다.
보여주시고 네. 네.
예.
네, 틀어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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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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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큼하다.
이렇게
와,
어, 어, 좋네요.
필대로 움직여주시면 돼요.
오, 오,
어허, 어허, 예.
와, 와, 우와, 와, 이 실제로 보니까 되게 틀리구나.
아, 좋다. 어, 어, 공기가 바뀌는 것 같다.
그냥 200% 바로 지금 공기가 상승되고 있습니다.
와,
up되고 있어요. 네.
와, 오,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각자의
아,
어, 어, 정말.
필대로.
아 진짜 걱정이다.
저는 제
이렇게 좋은 영상을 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 스킵하면 어떡하죠? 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씨.
네.
또 살짝 앞쪽으로 나와주시고
네.
아 미치겠네 이거.
네.
씨.
두 분이 살짝 조금만 이렇게 좀- 네 됐습니다.
야 이거 이건 아니지 않아? 씨.
제 필은 잊어버리시고 본인의 필대로
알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자, 자, let's
씨.
아마 가장 가장 추하게
go.
자 갑니다.
나온 것만 잘라서 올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
움직이기. 오, 각자의 필이 있으시네요.
오, 야, 오, 야, 야.
오. 오. 오.
야 이거 씨.
자, 이후 또 말씀드리면 제가 아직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야, 요거로 댄스 배틀 대회랍니다. <laughs> 잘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어, 되게 다양하게 반응 나오시는데요?
아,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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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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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흥미 있다.
오, 야, 대원이
오,
야, 아,
좋다. 씨.
여기 여기 뭐 하는 거야 여기.
오, 오, 오.
오.
자, 카메라 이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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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 근신님이 메인을 해야 되는 줄 알았 분발하세요 분발 분발 분발하세요 분발.
자, 분발. 아, 자, 그럼 우리 여기.
얼굴 약간 빨개지신 것 같은데.
어? 아, 저희 그러면 근신님 같은 경우 특별히 더 연습을 시켜야 돼.
네.
이게 댄스 배틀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시소가 맞아야 되는데 너무 기울었어 지금.
아, 그쵸, 그쵸. 네.
근신님 따로 좀 우리
아 개고마네.
아, 네네네.
하나님한테 연습을 한번 받으시고.
아나 성모 형이 불러가지고 뭐, 뭐 그림이나 그릴 줄 알았는데 아, 그, 그 말년 형이랑 또 요리했길래 해봐야 요리하겠구나 했는데 이게 왜
어. 자 그러면 어쨌거나 지금 특별 과외를 받으셔야 돼요.
미치겠다.
우리 성모 형님 한- 하나 동작 좀 익히신 다음에 이따
네네네.
과외를
배틀 대회를 할 거니까.
아까 보여주셨던 동작 뭐 어떤 게 있었죠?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뻗는 것도 있었고 뻗을 때 스텝을 이렇게 같이 한다던가 위로도 뻗어보고 앞으로도 뻗어보고 뻗었다가 위로
나 아, 뭐 이렇게 뭐. 아, 스텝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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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옆으로도
어?
뻗었다가 앞으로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뻗었다가 위로 뻗었다가 위로
이런 거 되게 복고에서 많이 했던 거
아,
아,
있잖아요.
아,
위로도 계속 뻗어보고 앞으로도
어,
기안팔사님 조금 이렇게 안 좋.
뻗어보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 좋아요.
네.
운용을
또 움직일 때 옆으로도 가보고 왼쪽으로도 가보고
아, 어. 나 너무 추하지 않니?
아, 존나 이뻐요.
근데 기안84님은 되게 잘 이렇게 뭐 다양한 동작 많이 해,
미안하다 씨.
그러니까 이게 풀이를 못해요.
해주셔서.
풀이를.
어.
아.
풀이를 하면 아유 나를 무슨 보여주는 느낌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형적으로 외우는 게 편하더라고.
어, 그럼 우리 연습 장면까지 심사위원분들이 보면 토할지를 몰라요.
아. 아, 네.
그래서 대장님 연습 한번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심사위원들 네 분을 모실 겁니다.
어. 아.
그 중에 한 분 메인
네.
아니 이게 뭐라고 심사위원이 네 명이 나와요 이게.
심사위원, 나머지는 그래서 네. 그래서 두 분이 해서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치어리더 김하나님한테 간단한 춤을 배웠는데 그걸 배틀을 한 게 우리가 지금 다 배틀대 요리대 다 1회거든요.
응.
영광의 우승자는 소원 들어주기.
아.
그렇게 가겠습니다.
야.
네.
아.
하나 더 달라는 거 아니야?
아. 어! 어! 어, 뭐야? 어, 이거 왜 왔지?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